3번 카드 고르신 분들, 상대는 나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? 3번 카드 고르신 상대방분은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 연락이 올 것이다 혹은 연락을 기다렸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냥 그거는 기다림에서 끝이 났지 거기에서 뭔가 더 발전적인 상황으로 가지는 않았었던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또 이 사람이 연락을 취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거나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은 3번 분들을 기억할 때 이게 빈티지 카드는 조금 시간이 지나야 좀 깨우침이 있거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 빛을 보는 그런 카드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마음이 예전에 그 3번 분들을 예전 아니고 만약에 지금 만났다 했으면 되게 더 잘해줬을 텐데 왜 그때는 몰랐을까? 이런 생각 진짜 좀 하시는 것 같아요. 상대방 분은 좀 약간 재능도 있고 매력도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3번 분들도 그에 모자라지 않게 굉장히 매력 남녀였던 것 같아요. 누가 보면 되게 선남선녀였을 것 같아요. 두 분 다. 3번 분들은 어쩌면 연락이 한 번도 안 됐을 수도 있고 근황을 알 수가 없어서 아마 만난 기도 조금 마지막 만난 그것도 조금 오래되셨을 것 같고요. 3번 분들은 조금 지금 이런 관계, 우리 관계에 대해서는 어쨌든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되돌리다 이런 생각은 굳이 안 하시는 것 같고요. 약간 생각하면 조금은 스트레스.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3번 분들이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. 이 사람보다. 왜냐면 이 사람은 지금 약간 기억이 조금 미화돼서 지금 만약에 내 곁에 있으면 더 잘해줄 텐데, 그리고 예뻤다, 착했다, 만약에 결혼을 생각했다면 굉장히 좋은 아내가 되었을 것이다. 되게 좋은 여자였다. 나한테는 과분할 수도 있는, 아니면 이 사람은 그래도 자신감이 되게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나와 맞는 나와 좀 그런 결이 맞는 그런 여자였을 것이다. 이 남자도 여자 보는 눈이 되게 높아요. 그래서 누가 봐도 되게 좋아 보이는 여자. 이게 돈이잖아요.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돈 보면 좋아하잖아요. 돈 보면 또 갖고 싶잖아요. 그러니까 누가 보아도 갖고 싶어 할 그럴 여자이기 때문에 좋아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미련이 있을 수밖에 없고 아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게 좀 더 심해질 것 같아요. 이 사람은. 오히려 그런 마음은 3번 분들이 되게 쿨해요. 3번 분들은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결정했으면 좀 그거에 따르는 그냥 좀 순응하고 다시 돌아가고 미련이 남고 이런 거보다는, 그런데 미련이 있다면 아마 그 3번 분이 생각하는 그 상대방 분이 더 3번 분에 대해서 그렇게 기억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떻게 지내는지는 서로 모르진 않는 것 같아요. 뭔가 이어지는 그런 주변 사람이나 아니면 SNS 혹은 어떤 매체를 통해서라도 아니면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그 소식은 이렇게 되게 이 사람이 뭔가 변화나 변동이 있을 때마다 들려오는 것 같아요. 해도 그렇게 조금 생각은 하지만 나한테 그렇게 큰 지장이 될 정도의 그런 스트레스나 그런 아픔은 없죠. 3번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조금 되돌아가야 되겠다, 이런 행동 그런 거는 똑같이 좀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요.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좀 현실적인 지금 그런 거에 눈을 떴기 때문에 감정보다는 지금 내 현실, 내 눈앞에 있는 것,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다시 돌아오거나 다시 만났을 때 도움이 될 것인가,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런 계산이나 생각 이런 것들을 하게 되었겠지요. 시간이 지나면서. 그 전엔 깨우치지 못했겠지만. 그래서 그분이 3번 분들을 어떻게 기억하냐에는 굉장히 되게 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멋있는 여자. 사람으로는 그렇게 하고 그리워하고 있다 라고 생각이 되네요. 추억도 많고요. 그리고 이 관계에 대해서 완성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이것도 거의 이제 80% 왔는데 미완성. 얘도 미완성 카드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미완성에 대해서 되게 아쉬워요. 이때는 완성을 하고 싶었지만 이건 되게 지금 아쉬워서 다시 채우고 싶어하는 마음, 이런 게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쨌든 100%는 그리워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만나면 더 잘해줄 후회 이런 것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네. 3번 카드 고르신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.
제가 준비해드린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. 다 기억은 미화되니까 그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기도 하고 그 기억이 좋아져서 지금 제가 카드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조금 스트레스 받거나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시는데요. 생각하시는 것보다 가는 시간보다 생각하시는 시간이 더 빨리 가서 좀 이런 힘들었던 그런 기억들이 좀 다 좀 흐릿해졌으면 좋겠네요. 네, 오늘 하루 즐겁게 긍정적으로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